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. 네. 여러분들 저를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? 이게 오늘 뭐가 남아있죠? 우리 또 코요태 씨 남아있고, 그리고 여러분 대망의 불꽃놀이가 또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들 불꽃놀이가 이제 우리 코요태 씨가, 코요태 우리 가수분들이 노래를 부르시고 끝나면 저 뒤에서, 저 뒤를 한번 바라봐 주세요. 저 뒤에서 유람선이 지나가면서 글쎄 불꽃을 팡 하고 터뜨려 주거든요. 근데 그걸 정확히 우리가 또 시간을 맞출 거예요. 우리가 여덟 시 반에 정확하게 전체적으로 다 같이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을 세고 나서 다 같이 아라마린 페스티벌 하면은 그때 폭죽을 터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한다고요? 제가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하면은 다 같이? 어, 이 좋아요. 제가 한번 예행 연습을 미리 하고 갈게요. 그때 가면 시간이 없을 것 같으니까. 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이따가 꼭 까먹지 마시고 여덟 시 반에 저희 함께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제가 또 뭐 이렇게 또 두서가 길면은 뭐 하겠습니까? 우리 그분들을 또 빨리 만나보는 게 좋겠죠.